그래서 지금 요번에 비가 오니까 막 비가 막 그냥 지-, 지-, 주방 베란다로 막 그냥
잠시만요. 어, 언, 언제 갈으셨다고요?
한 이 개월 됐다고.
케이씨씨로 했어요?
<laughs> 아니에요. 케이씨씨로 하기로 했는데, 왜 아는 지인한테 했더만은 이 사람이 이게 뭐, 이란 회사에서 나온 뭐 그 샤시를 갖고 왔 회사도 있어요?
예, 예. 뭐 다 들어보지도 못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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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소문 좋은.
<laughs> 예.
그 메이커도 없는 거죠. 우리는 케이씨씨로 맞췄는데, 그래가지고 뭐 아는 지인이나 말도 못하고 그냥 울먹 거저먹기로 했는데, 도저히 샷시가 마음에 안 들어서,
예, 예. 예. 예.
아니 그 얘기도 못하고 해서 그냥 속앓이 하다가 그냥 아유 이 유튜브 보니까네 공사도 너무 완벽하게 하시고 뭐 비 한 방울 안 새게 하시길래 제가 계속 유튜브를 찾아봤죠. 하도 샷시가 마음에 안 들어서.
예. 예.
그래서 그냥 에이, 마음 먹은 김에 그냥 좀 제대로 해볼까 하고 한번 내가 전화를 드려본 거예요. 하는 그 하는 과정을 다 유튜브에 올려서 내가 보고 전화를 드린 거예요.
예. 예, 예.
아, 속이 너무 상해가지고 그냥 샷시야.
아유, 그리고 이 사장님만 이런 전화 온 게 아니에요. 이런 전화가 수없이 와요. 수없이. 저한테.
근데 그것도 뭐 아는 지인한테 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
그러니까 아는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 사장님 나 이런 소리는 하면 나 미안하지만은 보통 앞에 그 상가에 보면 인테리 가게들 있잖아요. 그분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
많죠, 동네에.
대부분 소비자들 거기서 많이 오고서 피해보는 게 많더라고요.
그렇죠.
그분들도 자기가 직접 하는 게 아니거든. 다 외주 주는 거거든요.
아니 저희 동네는 뭐 샷이 그 매장에 많다 몇 군데 있더라고요.
예, 예, 예.
가게를 해놓고 다 샷시가 유리 갖다 놓고 이렇게 하잖아요.
예, 예, 예.
많은데 아니 뭐 얘기하면 뭐예요. 어차피 끝난 건데.
예, 그렇죠. 아이고, 속상하죠.
그래서 예, 우리가 한 구백오십에 했어요.
예. 금액은 얼마 주고 했어요?
구백오십에. 근데 예?
예. 구백오십에 해가지고,
아니요, 동, 동네에서 몇 군데 보니까 다 케이씨씨를 해가지고 구백오십에 해주더라고요. 나는 그런 걸 할 줄 알았는데 아는 지인이라 뭐 또, 어, 애만 걸 가져와가지고 해가지고 아이, 말도 못하고 그냥.
예. 아유, 속상하시겠다, 진짜. 아이고.
예, 그래서 내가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전 내가 좀 알아봐도 예.
어. 사장님, 저기요. 제가 거기 저 뭡니까, 저, 그, 어, 한번 여기다가 아파트 저한테 그 동호수 한번 줘보세요. 주시면은 제가 그 견적을 한번 내가지고 한번 최염가로 해서 한번, 한번 뽑아서 한번 해드려 볼게요. 한번요. 한번 줘보세요. 아유, 속상하겠다.
아니 그 아니 거기서 뭐 와서 보지도 않고 견적 뽑으신다고요?
아니, 저희네는 하루 이런 전화가 삼십 개가 와요. 그러면 일일이 아파트 우리가 도면이 있어요.
아, 그러면 그 아파트를 쳐가지고 그 뭐야 저기 마, 마, 예, 예, 내부에 들어가면 나와요, 도면에.
도면이. 예, 도면 보고 견적을 내요. 예, 예.
그래요?
예, 도면 보고 견적 내니까 저한테 한번 보내세요. 보내시면은 제가 한번 견적 내서 작은 방 확장 하나만 있다고 그러고 동호수만 보내시면 돼요. 아파트 어디하고요. 이렇게 주시면은 제가 견적 내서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그래요.